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 모범검사로 선정된 류수헌 검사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검사님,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남부지방검찰청에서 형사 일 부에서 근무하는 류수헌 검사입니다.
먼저 모범검사로 선정되신 거 축하드립니다. 모범검사로 선정된 소감은 어떠세요?
네, 우선 검사로서 근무하면서 제가 정말 받고 싶었던 상 중에 하나였는데 이렇게 수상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검사님께서 다루신 기술 유출 사건이 우수수사 사례로 지정되었던데요. 간단하게 어떤 사건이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제가 이번에 우수수사 사례로 선정된 사건은 국내 최대의 자동차 제조업체 연구원이 자율주행 기술 표준을 유출한 사건입니다. 이 연구원은 이 기술 표준을 유출한 뒤 이를 박사학위 논문에 활용해서 미국 자율주행 업체에 취업하는 데 사용하려고 기술을 유출한 사건이었는데요. 저희가 수사를 해서 일 심에서 실형 선고까지 이끌어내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수사의 단서가 되었나요?
대기업인 피해 회사의 보안 점검을 통해서 피의자의 범행이 발각된 케이스입니다. 자신의 연구 분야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자율주행 기술 파일에 접근한 것이 보안 점검 과정에서 확인이 되면서 피해 회사에서 자체 내부 조사를 거쳤고, 국정원 산업기밀보호센터에 피해 사실을 신고하여 국정원에서 대검에 첩보를 제공한 스타일입니다.
네, 증거 같은 건 혹시 어떻게 확보하셨나요?
피의자가 이렇게 범행을 저지른 후 미국으로 출국을 했습니다. 미국으로 출국을 해서 수사가 약간 좀 공전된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국내로 입국한다는 제보를 접수하고 바로 압수수색에 들어가서 결정적인 증거들을 다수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막간 코너인데요. 어, 류수헌 검사님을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가족들이 저를 움직이게 하는 원동력 같습니다. 일을 대하는 태도에 있어서도 예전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좀 성실하게 잘 해보자 이런 마음가짐이 커진 것 같습니다.
검사님께서 전세 사기 범죄 사건도 다루었다고 들었습니다. 검사님께서 계시는 서울 남부지역 피해 상황은 어떤가요?
서울에서 지난 십 개월간 전세 보증사고 피해 건수가 가장 많은 지역이 강서, 구로, 금천구 순이었는데 공교롭게도 이, 삼 구를 남부지검이 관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전세 사기 피해가 많은 지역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건도 많이 접수가 되고 있고요. 어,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 남부지검은 관할 경찰서, 지자체와 전세 사기 피해 방지를 위한 유관기관 세미나를 개최하는 등 전세 사기 피해 최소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전세 사기 범죄 피해를 분석해 보았을 때 혹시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징후가 있었나요?
일반 국민들이 피해자가 되는 대표적인 전세 사기 유형인 깡통 전세의 경우에는 주로 범행 대상이 시가가 명확한 아파트보다는 시가가 좀 불명확한 오피스텔이나 빌라 등을 대상으로 많이 범죄가 일어났었습니다. 신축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분양보다 임대가 쉽기 때문에 전세 계약을 우선 체결한 다음에 보증금만 받아서 그 건물의 소유권을 전혀 자력이 없는 무자본 갭 투자자한테 이전한 다음에 잠적하는 그런 경우도 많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새로운 전세 사기 유형으로 새로 들어오는 임차인이 있으면 그 사람한테 돈을 받아서 보증금을 반환해 줄 거니까 좀 잠시만 집을 비워달라 이런 경우인데 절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임차 물건의 점유를 상실하는 순간 대항력이 상실되기 때문에 그런 부탁은 거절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검사님 오늘 인터뷰 어떠셨나요?
아, 예. 그냥 너무 긴장이 됐고요. <laughs> 조금 더 준비를 해서 제가 검찰의 좋은 사례들을 좀 잘 발표해 드렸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떻게 잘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새로운 것을 많이 알게 되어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검찰과 pro_to_u 기자단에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